자, 요거 타포린 천막. 자, 저희가 한 건 아니고 <laughs> 요거 밑에 게이트볼장 어르신들 쓰시는 요 군에서 발주해 주신 거고요. 요거 어르신들 이제 겨울에도 쓰시기 위해서 이제 여기 양옆에 앞, 앞, 뒤, 뒤, 앞 요래 가지고 출입문 중간중간에 하고, 그다음 직조 필름으로 그거 방풍벽 세울 겁니다. 개폐기. 그런데 이제 작업할 때는 제일 우선적으로 이제 어르신 사용하시는 어르신들 또 불편한 점이나 뭐 동선이나 이런 거 확인하고 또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일단은 말씀드렸듯이 저는 축사할 때 저희가 이제 요런, 요런, 요런 지금 보니까 한 삼 미터 나오거든요. 이 단 분리 개폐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르신들 여기로 또 다니신다 하네요, 옆으로. 그래서 혹시나 이런 거 할 때 체크하셔야 되는 게, 또 어르신들 밑에 하단부에, 하단부에 방풍벽이 있을 거예요. 하단 치마 방풍이 있을 건데, 또 혹시나 넘어 다니시다가 넘어지시면 또, 또 어르신들 뭐 골절 사고나 이런 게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셔야 되고, 웬만하면 넘어 다니면 안 된다고 해야겠죠. 아, 그래도 뭐 그렇게 다닐 수 있다 하니 뭐 일단은 문은 총 세 군데 일단 할 거고요. 요거 이제 시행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이제 군에서 다른 마을도 다 진행을 하신다고 하니 깔끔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 테두리 하지 작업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밑에 테두리 먼저 잡아놓고, 네, 요 어르신들 게이트볼장 지금 이제 옆에 방풍 작업 다 돼가고 있습니다. 요거 타포린 천막 아래 지금 이제 어르신들 쓰시는데, 지금 겨울 전체적으로 개폐를 높이가 한 삼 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이 단 개폐를 추천드렸는데 그냥 달랑거리더라도 한 방에 올라갔으면 좋겠다 하셔서 여기를 쭉 올릴 겁니다. 여기 하고 저 뒤에는 지금 기존의 시설물이 요렇게 약간 좀 아치어져 있어 가지고 위에 파이프 하나 대고 수평 파이프 하나 대고, 그래서 저 밑으로 고정 부분은 고정대로 갈 거고, 여기 좀 튀어나가는 쪽 처마 쪽 여기는 이렇게 마감을 할 겁니다. 이쪽 밑에는 오늘 바로 이제 곧 피복 들어가고 여기는 바로 마감하면 끝이기 때문에 일단은 골조가 일단 하기 전에 골조가 튼튼하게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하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시간 안에 이제 골조는 마무리되고 이제 방풍, 방풍 작업하고 이제 개폐기 설치하고 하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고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피복은 쳤는데 요거 이제 방풍 쪽 이제 개, 이 개폐기 단다고 지금 야간 작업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요 게이트볼장 요거 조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작업은 할 수 있는데 지금 아, 좀 춥네요. <laughs> 요거 이제 개폐기만 달고 limit만 맞추고 오늘은 퇴근할 겁니다. 지금 요렇게 안에 안에 오면 이제 바람이 이제 아, 없네요. 확실히 안에는 확실히 따뜻하고 바로 보여드려요. 조명도 되어 있고 이렇게 방풍 작업. 저런데도 여기가 이제 곡선 돼 있는 거 맞춰가지고 프레임 맞춰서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위에 처마, 저기는 끝은 이제 처마 끝선에 맞춰주셔서 저렇게 용접을 했고요. 여기는 여기 사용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뭐 짐을 줘야 되는 공간이 필요해서 요렇게 처마, 처마 이렇게 막았습니다. 처마 반대편도 그럼 똑같이 막았고. 우와, 멋지네. 음. 자, 내일 이제 뒷단도리만 하면 이제 끝이 나니까 내일 하고 마무리 영상 다시 찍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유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지금 이제 요 게이트볼장 방풍 작업 공사 다 끝났고요. 지금 요렇게 지금 필름은 직조로 해놨고, 여기 보시면 이장님하고 협의를 했었는데 여기가 너무 크면 여기가 이제 개폐되는 구간이 이제 필름이 펄럭, 너무 펄럭일 거다. 아무리 당겨도 여기가 삼 미터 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단 개폐를 해, 추천드렸으나 안 한다 하셔서 요렇게 요 부분 바람 좀 새 들어가지 말라고 양 모, 모퉁이 저 끝에도 이렇게 해드렸고, 요 위에 지붕 처마 요렇게 <laughs> 밑으로 막아드렸고, 입구, 입구는 총 세 군데, 뒷부분부터 해서 요렇게 어르신들 이제 겨울철에도 게이트볼 뭐 하실 때 뭐 춥지 않게 하실 수 있게, 운동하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어서 이렇게 오늘 깔끔하게 피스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개폐기 지금 limit는 이렇게 다 맞춰놨고요. 이제 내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필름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전체, 전체가 다 내려갔습니다.